가성비 끝판왕 면 손수건 득템 찬스. 다양한 종류의 면 손수건을 비교하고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좋은 손수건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송보송 부드러운 베이비베어 유아용 나염 손수건 10p. 면 손수건으로 우리 아이 피부에 순하게 닿아 기분 좋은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5,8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면으로 제작된 한국상사 캐릭터 손수건 5장 세트를 5,600원에 만나보세요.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어 기분 좋은 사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국산 아사면 손수건 3장 세트를 놀라운 50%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예쁜 체크, 페이즐리, 꽃무늬 디자인이 당신의 일상에 산뜻함을 더합니다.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국산 순면 100% 손수건 10장. 넉넉한 50x50cm 빅사이즈의 엠보싱 처리로 흡수력과 부드러움을 더했어요. 무형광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지금 바로 12,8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아사면으로 제작된 파니파오 남자 손수건 3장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5% 할인된 10,900원에 득템할 기회. 넉넉한 사이즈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손수건으로 산뜻함.